어릴 때부터 엄마랑 또 이제 커서는 동생 보면서 약자 쓰고 열등이 써서 남자한테 다 뺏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엄마도 너무 수치스럽게 표현했고, 그렇게 되게 사랑받고 싶은데 미움이란 수치로 표현하니까 그 모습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어릴 때 한 다섯, 여섯 살부터 이미 분별심이 있고 수치가를 알고 있었더라고요. 그걸로 계속 판단하고
네 가해자가 사랑받고 싶은 네 여자를 계속 공격해. 공격하니까 나중에는, 그리고 그 가해자를 인정하면 되는데 인정을 안 하니까 가해자랑 하나가 돼. 그 미움이랑. 그래서 이제는 그 가해자가 너무 나 같아서 사랑을 표현할 때도 가해자의 미움으로 표현하게 되는 거야. 너도 모르게. 몸이. 가해자로부터 분리돼야 돼. 네가 가해자 인식해야 돼. 너라고.
계속 인식하고 있, 있는데 아직 부족한 것 같고, 두려움은 느끼고 이제 개살기, 여자, 내 여자 죽이고 싶은 개살기는 느껴지는데 이제 수치가, 수치 느끼는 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응. 수치가 살기야.
음.
굴욕감. 굴욕감이 수치거든?
네.
근데 그 수치만 올라오면 너는 죽이고 싶어.
네. 수치를 죽이고 싶어요.
수치를 죽이고 싶어. 수치가 가해자야. 네가 느끼게 하는 거야. 수치를 다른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네가 네 여자를 수치 주고 있어. 자, 어떻게 수치 주는지 보자. 형주는 어떤 여자라고 생각해? 어, 사랑받지 못하는 여자, 버림받은 여자, 수치스러운 여자.
사랑받지 못하는 여자. 네, 수치스러운 여자.
또 가질 자격 있어? 사랑받을 자격 있냐고. 이렇게 생각할걸? 나를 알면 나를 아무도 안 좋아할 거야. 뭐 이렇게. 자격이 없어. 그렇잖아. 더러운 년, 쓰레기 같은 년, 수치스러운 년. 너를 진짜 알아봐. 사람들이 널 좋아하나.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도 너한테 그렇게 얘기해 준 사람이 없어. 네가 너한테. 그렇게 수치 주잖아. 누가 만약에 밖에서 어떤 여자가 와서 야, 이형주, 이 더러운 년, 쓰레기 같은 년, 사랑받을 자격도 없는 년, 그냥 죽어버려. 이러면 엄청난 모멸감과 수치 느끼겠지? 네가 너한테 할 때도 네 여자가 느껴 그걸. 근데 그 수치를 안 느끼고 다 버리는 거야. 네가 수치 줘놓고. 그리고 수치가 올라오면 이게 내가 만든 가해자라고 인정을 안 하고 수치는 내가 아니라고. 네가 그랬어. 딴 사람이 그런다고 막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
가해자 생각하면 아기 때 이제 한 다섯, 아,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부터 계속 오물을 먹어 막 이런 생각이 가끔씩 떠올랐고,
더러운 걸 오물, 똥이나 이런 걸 먹으라고 막 너한테.
먹으라고.
자기 가해자가 넌 더러운 년이니까 더러운 거나 처먹어 이렇게 했던 거야. 그러면 그때 그 말을 들으면 수치스러워 안 수치스러워?
수치스러워.
지금 수치스럽지?
늘
근데 그걸 버리잖아. 순식간 버리니까 올라올 때마다 그 가해자 수치를 버리고 내가 아니라고 개살기 쓰면서 죽이겠다고 하잖아. 네가 네 여자를 수치 줬어. 형주는 수치를 뒤집어 쓰고 있어. 네가 하도 수치 줘서. 그 수치를 안 느껴서. 그러면 사랑받고 싶은 여자인 형주가 올라올 때마다 수치가 올라와. 굴욕감이 느껴져. 그러면 이번엔 죽이겠다고. 수치 네가 아니라고. 네가 해놓고.
계속하고 있잖아. 내 여자를 더러운 년이라고,
내 여자를 더러운 년이라고,
똥이나 처먹으라고, 너 같은 년을 누가 좋아하냐고,
똥이나 처먹으라고, 너 같은 년을 누가 좋아하냐고, 죽어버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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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년이라고, 수치스러운 년이라고, 쓰레기 같은 년이라고,
죽어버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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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년이라고, 수치스러운 년이라고, 쓰레기 같은 년이라고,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아무도 보호하지 않을 거라고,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치줬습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수치 줬습니다. 가해했습니다.
가해했습니다.
그 가해자가 두렵다고, 수치스럽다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가해자가 두렵다고, 수치스럽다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가해자가 납니다.
가해자가 납니다.
가해자가 납니다.
가해자가 납니다.
내 여자를 수치 준
내 여자를 수치준 가해자가 납니다.
가해자가 납니다. 내 여자를 굴욕스럽게 만든
내 여자를 굴욕스럽게 만든 똥이나 처먹으라고, 너 같은 년은,
똥이나 처먹으라고, 너 같은 년은, 너 같은 년은 똥이나 처먹으라고 굴욕스럽게 만든 수치가, 내가 만든 수치가 바로 납니다.
너 같은 년은 똥이나 처먹으라고 굴욕스럽게 만든 아, 수치가, 내가 만든 수치가 바로 납니다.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아니라고 우겼습니다.
내가 만들어 내가 아니라고 우겼습니다.
내가 똥 싸놓고 더러운 똥이라고, 내 거 아니라고 우겼습니다.
내가 똥 싸놓고 아, 더러운 년이 내 거 아니라고 우겼습니다.
고집 부렸습니다.
고집 부렸습니다.
고집 부렸습니다.
고집 부렸습니다.
내가 만든 수치를 더럽다고, 내가 아니라고 고집 부리면서, 고집 부릴래?
내가 만든 수치 더럽다고, 내가 아니라고 고집 부리면서 안 부릴게요. 꺾을게요.
꺾어. 꺾어!
꺾을게요.
꺾어. 그 더러운 년을 쳐 죽여. 네가 그렇게 가해놓고 왜 가해자 아니라고 왜 우겨? 딴 사람이 했어? 너 보고 똥 처먹으라고 딴 사람이 했어?
아니요.
네가 했잖아. 네가 했잖아.
내가 했어요.
근데 왜 인정 안 해?
내가 했어.
잘했어.
아니요.
계속해. 죽을 때까지 해. 더럽게 살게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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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요.
그래서 형주를 더러운 년 되게 해. 창녀 되게 해. 그럼
안 할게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뭘 잘못했어?
아, 아, 더럽다 해서 잘못했습니다.
얘기해봐.
아, 여자 가해서 아, 잘못했습니다. 아, 아, 잘못했습니다.
이게 잘못했다고 하는 말투가 이래? 응? 이게 잘못한 말투야?
너무 너무 힘들어서 아, 아, 제가 힘들게 합니다.
응? 누가 힘들게 하는데? 힘 빼! 왜 고집 부리면서 힘들게 해?
아, 잘못했습니다.
응? 이렇게 했어, 네 가해자가.
아, 아,
더러운 년아.
이 더러운 년아, 이 쌍년아, 이 씨발년아, 족같은 년아, 개같은 년아, 똥이나 처먹다가 평생 버러지처럼 살다가 천년처럼 살다가 뒤져버려!
아, 아,
뒤져버려! 뒤져버려!
아,
뒤져버려!
아,
오물이나 처먹고 뒤져버려. 응? 왜 태어났어?
아,
왜 태어났어? 아무도 안 원하는데 왜 태어났어?
아,
아무도 안 원하는데 왜 태어났어? 네가 너한테 이래놓고 수치스럽다고 계속 거려. 당한 사람의 아픔도 안 느끼고 가해자의 수치도 안 느껴. 네가 고집부려. 고집빈이야. 계속해. 계속 그렇게 해. 형주한테. 그래서 미친년 만들어놔. 계속 즐겨! 그래서 네가 이 모양 이 꼴로 살잖아. 지금 얘기해봐. 형주가 지금 어떤 여자가 돼 있어? 또. 또!
사랑 못 받고 버림받는 여자, 더러운 여자,
또! 살고 싶어, 죽고 싶어.
죽고 싶어.
날마다 죽고 싶은 여자.
날마다 죽고 싶은 여자.
누가 만들었어?
제가 만들었어요.
네가 만들었잖아. 그걸 왜 즐겨 근데? 좋아? 네가 이 꼬라지 된 게 좋아? 재밌어? 형주가 이렇게 사니까? 근데 왜 즐겨? 왜 그걸 즐겨?
잘못했어요. 아, 이렇게 살고 싶. 잘못했어요.
그럼 죽여 그년을. 네 가해자를. 죽여! 하지마. 하지마. 고집 올라와 안 올라와?
몰라요.
올라와. 봐봐. 여러분 이게 정신병인 거야. 자기 여자를 개걸레를 만들어서 지금 맨날 죽고 싶은 여자를 만들었어. 그래 놓고서 그걸 즐겨. 날마다 그렇게 가해하면서 그걸 재밌어해. 미움을 재미있어해. 즐겨. 자기 여자를 학대하고 막 미움질을 하면서. 하루라도 안 하면 못 살아. 그걸 해야 직성이 풀려. 이런 말 있지. 사람이 던진 돌에 깨구리가 맞아 죽는다. 네 형주가 그 꼴이야. 네가 너무 잔인하게 가해서 얘는 맨날 죽고 싶어. 근데 넌 그걸 즐기고 있어. 네가 하는 줄도 모르고. 네가 하는 걸 알았는데 이제 멈춰야 되겠다. 이게 아니야. 고집이 올라와. 절대 멈추기 싫어. 계속 인연을 똥이나 처먹는 년으로 만들게 하고 싶어. 이렇게 올라와. 응? 꺾어. 꺾어. 가해자의 수치가
가해자의 수치가 바로 납니다.
바로 납니다. 수치 당한다고 망상 떨었습니다.
수치당한다고 망상 떨었습니다.
내가 수치 줘놓고 나는 수치 당한다고
내가 수치 줘놓고 나는 수치 당한다고 망상 떨며 미친년처럼
망상 떨며 미친년처럼 살았습니다.
날마다 내 여자를 침뱉고 조롱하고 더러운 년이라고 똥이나 처먹으라고
날마다 내 여자를 침뱉고 조롱하고 더러운 년이라고 똥이나 처먹으라고 너 같은 년으로 태어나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됐냐고 저주하고 악담하고 미워하면서
너 같은 년으로 태어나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됐냐고 저주하고 악담하고 미워하면서 그 미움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 미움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형주는 죽어가는데 죽어가는 내 여자를 보면서
형제는 죽어가는데 아, 죽어가는 내 여자를 보면서 즐기고 있었습니다.
즐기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자식을 죽여놓고
엄마 아빠가 자식을 죽여놓고 그 옆에서
그 옆에서 음식을 먹었다는
음식을 먹었다는
소식을 듣고
소식을 듣고
너무 아프고 잔인하다고
너무 아프고 잔인하다고
화내고 분노했는데 내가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화내고 분노했는데 내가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형주는 죽고 싶다고
형제는 죽고 싶다고 괴롭다고
괴롭다고 아파하는데 나는 날마다 그 형주에게
아파하는데 나는 날마다 그 형주에게
칼로 난도질하며 미워하며 그 미움을 즐기면서 미움에 중독돼서
칼로 난도질하며 미워하며 그 미움을 즐기면서 그 미움에 중독돼서 미움이 죽기 싫었습니다.
미움이 죽기 싫었습니다. 죽을까봐 두려워서 내 가해자의 미움 보지 않으려고 착한 척하며 가식 떨고 날마다 도망다녔습니다.
죽을까봐 두려워서 내 가해자의 미움 보지 않으려고 착한 척하며 가식 떨고 날마다 도망다녔습니다.
내 여자를 잔인하게 수치 주며 미워하고 그 미움을 즐기는 독사 같은 가해자가 바로 납니다.
내 여자를 잔인하게 수치주며 미워하고 그 미움을 즐기는 독사 같은 가해자가 바로 납니다.
미움이 납니다.
미움이 납니다.
내가 미움이라!
내가 미움이다.
내가 미움이라!
아, 내가 미움이라.
미움을 보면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워서 날마다 미움은 내가 아니라고 부정하고 거부하며 살았습니다.
미움을 보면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워서 날마다 미움은 내가 아니라고 부정하고 거부하며 살았어.
착함을 붙들고 착한 척하며 미움 들키지 않으려고 불쌍한 여자로 포장해서 슬프다고 수치당해서 슬프다고 난 불쌍하다고 남들이 날 미워한다고
착함을 붙들고 착한 척하며 미움 들키지 않으려고 불쌍한 여자라고 아, 슬프다고 수치당해서 아, 불쌍 아, 아, 남들이 미워한다고 가식 떨어
가식 떨었습니다. 내가 나를 미워해놓고 그 모습을 들킬까봐 밀실에서 난도질해놓고
내가 나를 미워 그 모습을 들킬까 밀실에서 난도를 해놓고
형주를 죽게, 죽고 싶게 만들어놓고
남자를 죽고 싶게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사람들에게 들키지 아, 거짓부리
고집 부리면서 계속 미움 쓰고 싶어서
계속 미움 쓰고 싶어서
공격을 멈출 수 없어서 남 탓하며 눈치 보고 도망다녔습니다.
공격을 멈추 남 탓하며 눈치 보고 도망다녔어.
나는 미움입니다.
나는 미움, 내 여자를 수치 주는 것을 즐기 미움, 미움, 똥을 처먹으라 하면서 즐겼어.
내 여자를 수치 주는 것을 즐기는 미움입니다. 미움입니다. 똥을 처먹으라고 하면서 즐겼습니다. 더러운 년이라고 하면서 침 뱉으면서 즐겼습니다.
더러운 년이라 하면서 침 뱉으면서 즐겼습니다.
잔인한 살기의 에너지로
잔인의 살기와 에너지로 중독돼 날마다 그 잔인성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미움이 되었습니다.
중독되어 날마다 그 잔인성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미움이 되었습니다. 그 미움을 밖에서 보여주면 내가 아니라고 두렵다고 가식 떨었습니다.
그 미움을 밖에서 보여주면 내가 아니라고 두렵다 가식 떨었습니다.
앉아봐. 설명 들어갑니다. 나 미쳐버리겠다. 잘 들으세요. 여기 여자분들 중에 착한 척하는 여자들은 다 이거랍니다. 고집 올라오지 형주야.
아, 꺾고 싶은데.
안 꺾어져. 왜? 너무 오래 중독됐어. 이게 언제부터 됐느냐? 십 대 이상 조상 여자들이 평생을 그걸 즐겼어. 자기 학대. 너 같은 년은 죽어버려. 쓰레기 같은 년아. 똥이나 처먹어. 막 이렇게 계속 학대하는데 수치 줘. 수치를 싫다고 하는데 아니야. 중독됐어. 수치를 싫어하는 이유. 내 수치 들킬까 봐. 미움을 싫어하는 이유. 미움을 두렵다고 거부하는 이유. 내 미움 들킬까 봐. 나한테 늘 하고 있잖아. 밀실에서. 남이 안 보는 데서. 가증스러운 에고죠. 대놓고 안 하는 거야. 남이 모르는 나. 나와 나 둘만이 있는 밀실. 형주한테 계속 하는 건 남이 모르잖아. 개 미움을 쓰고 개 수치를 줘. 그러니까 밖에서 내 미움이나 수치를 보면 엄청 거부하는 거야. 그런 사람은. 어. 내가 미움이 아니면 미움을 보고 안 두려워요. 어, 미워하는구나. 심지어 누굴 죽여도 죽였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걸 보고 무섭고 내 마음이니까 반응하는 거지. 들킬까 봐. 이 두려움이 똑같은 놈이 딱 올라와. 항상 어떤 현상을 보면. 내 속에 살인마가 있잖아. 그럼 살인자를 보고 두려움이 올라온 이유는 <gasps> 들킬까 봐. 내 살인마가. 미움을 보고 두려워하는 이유는 내 미움이 들킬까 봐. 응? 밖에서 안 하는 거야. 겁쟁이라. 밖에서 하면 비난받잖아. 누굴 미워하면. 그러니까 만만한 게 형주야. 비열하지. 형주는 착하거든. 왜? 영채님의 딸이기 때문에 순종해. 네가 암만 미워해도 걔는 반항하고 널 죽이려고 하지 않거든. 네가 시킨 대로 다 해. 더러운 년 하라고 하면 더러운 년 하고. 열등하게 살으면 열등하게 살아. 그러니까 힘없고 약함은 여러분은 만만하게 봐. 에고의 세상도 봐. 갑질을 왜 처먹어? 어? 만만하니까. 제일 만만한 게 누구야? 나. 영채님이 주신 소중한 나. 얼마나 만만해.
사랑밖에 없어. 그냥 아파하기만 하지 너한테 단 한마디 대들질 않으니까 <clears throat> 무자비하게 하는 거야. 그리고 다른 데다 못 쓰는 미움을 다 엿다 써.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너는 병신으로 살게 돼. 왜? 미움을 써야 될 때가 있지. 그렇잖아? <clears throat> 누가 날 무시했어. 그럼 가만히 있으면 착한 사람이야? 병신이지. 확 무시하고 누가 날 이유 없이 미워했어. 미워해야 되는데 한마디도 못해. 다 참어. 착한 척을 하고. 그건 착한 척이 아니라 병신이지. 왜? 내 미움 들킬까 봐 두려워서 정당한 미움도 못 써. 그리고선 다 참고 혼자 집에 와서 네가 왜 그렇게 해서 자기가 그래놓고 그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아가? 그리고 고집 부리고 지금 안 죽겠대. 안 죽겠다는 거 너도 알겠지?
계속 올라와.
계속 올라오고, 그치? 안 죽으려고 그래 얘가. 안 꺾고 계속 그 짓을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돼? 밖에 나가서는 병신으로 살아서 사람들한테 얻어 터지고 화풀이를 다 형주를 해서 형주를 아주 못 쓰는 여자로, 아주 아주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로 살게 하고, 이거 누가 그랬어? 이렇게 되는 거야. 바보짓 하는 거야. 알겠어? 미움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사랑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미움 자체야. 그래서 내 모습을 남이 보여주니까 무서운 거지. 내가 미움을 어디다 쓰느냐. 밀실에서 남이 모르는 나. 가장 약하고 사랑스러운 영채님의 선물이 나. 내 여자 남자한테 학대하는 데 쓰고 있는 거야. 비겁한 에고지. 너 요거 죽이면 넌 딴 여자 돼. 네가 이 여자를 몰랐어.
음,
그치 아가?
네, 몰라요. 그 저는 그냥 상담해오면서 알았는데 사랑받기 위한 나를 만들었다.
그게 엄마한테 물려받은. 엄마가 무서웠지? 음. 엄마의 미움이 무서웠던 거야. 너를 보는 눈이 되게 독하고 자기 여자를 보는 눈으로 봤던 거야.
음,
너를. 자기 무의식 속 여자를 이렇게 학대했어 엄마가. 그러니까 밖에서 보는 너 자기 모습 여자 마음이지? 네. 이렇게 딱 볼 때 엄마는 그냥 본다고 생각하는데 무의식 속 자기를 보는, 자기 여자를 보는 잔인성으로 보니까 너는 되게 두려웠을 거야. 음. 엄마한테 버림받은 형주가
엄마한테 버림받은 형주가
아파요. 그 버림받은 형주를,
그 버림받은 형주를, 아픈 형주를 잔인하게 내가 또 버렸습니다.
아픈 형주를 잔인하게 내가 또 버렸습니다. 더러운 년이라고, 버림받은 년이라고.
더러운 년이라고, 버림받은 년이라고.
나한테 평생 동안 잔인하게 버림받은 형주가
내한테 평생 동안 잔인하게 버림받은 형주가 아파요.
아파요. 내 인생에 와준 형주에게
내 인생에 와준 형주에게
한 번도 예쁘다고 안 했습니다.
한 번도 예쁘다고 안 했습니다.
너로 태어나서 행복하다고 고맙다고 안 했습니다.
너로 태어나서 행복하다고 고맙다고 안 했습니다. 계속 꼬지 올라. <laughs>
고집 부리며 미워만 했습니다.
고집 부리며 미워만 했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영주야, 미안해.
영주야, 미안해.
날마다 미워하고
날마다 미워하고 고집 부려서 미안해.
고집 부려서 미안해. 우리 영주 이쁘다.
우리 영주 이쁘다.
우리 영주 이쁘다.
우리 영주 이쁘다.
우리 영주 귀엽다.
우리 영주 귀엽다.
너로 살 수 있어서
너로 살 수 있어서 행복해.
행복해. 내 인생에 와줘서 고마워.
내 인생에 와줘서 고마워.
우리 영주 이쁘다.
우리 영주 이쁘다.
우리 영주 귀엽다.
우리 영주 귀엽다.
이 말을 얼마나 듣고 싶었니?
이 말을 얼마나 듣고 싶었니?
미워만 해서 미안해.
미워만 해서 미안해.
미움으로 고집 부린다는 걸
미움으로 고집 부린다는 걸 몰라서 그랬어.
몰라서 그랬어. 이제 고집 알아차리고
이제 고집 알아차리고 이해해줄게.
이해해줄게. 영주야,
영주야,
내 인생에 와서 얼마나 아팠니?
내 인생에 와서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서러웠니?
얼마나 서러웠니?
너를 사랑해주는 친구를 만나고 싶었을 텐데 날마다 더러운 년이라고 수치 주고 잔인하게 가해서
너를 사랑해주는 친구를 만나고 싶었을 텐데 날마다 더러운 년이라고 눈치주고 잔인하게 가해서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서러웠니?
얼마나 서러웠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몰라서 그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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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주야, 내 인생에 와줘서 고마워.
영주야, 내 인생에 와줘서 고마워.
이렇게 잔인한 나를
이렇게 잔인한 나를 참고 지금까지 살아줘서 고마워.
참고 지금까지 살아줘서 고마워. 죽지 않아서 고마워.
죽지 않아서 고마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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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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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미안해.
나한테 너무 사랑받고 싶은 너를
나한테 너무 사랑받고 싶은 너를 다른 사람한테 사랑받으라고,
다른 사람한테 사랑받으라고, 다른 사람한테 사랑받고 싶은 거라고
다른 사람한테 사랑받고 싶은 거라고 냉정하게 거들어
냉정하게 버리고 거지를 만들어서 사랑을 구걸하고 다니게 했어.
사랑을 구걸하고 다니고 있어.
내가 절대 사랑 안 주겠다고,
내가 절대 사랑 안 주겠다.
다른 사람한테 구걸하라고
다른 사람한테 구걸하라고 거지를 만들었어.
거지를 만들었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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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얼마나 사랑받고 싶었니?
얼마나 사랑받고 싶었니? 얼마나 서러웠니?
얼마나 서러웠니?
성주가 이렇게 얘기해. 가슴이 찢어지게 아팠어. 너무 아팠어. 오직 너한테 사랑받고 싶었는데 네가 나를 버렸어. 날마다 죽고 싶었어. 날마다 죽고 싶었어. 날마다 죽고 싶었어. 모든 게 다 싫었어. 마신 것을 먹고 좋은 데를 가도 다 싫었어. 살기 싫었어. 죽고 싶었어.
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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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내가 잘못했어.
아.